90쪽 여러분들 워크북에 인칭 대명사 부분 정리해 나오면서 가겠습니다. Jane is my sister.
Jane is my sister.
예, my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어요?
나의.
나의 그런 거죠? Jane은 나의.
동생.
집중하세요. 뒤에 누가 수근수근거리고 있어요? 여기 보라니까. Jane is my sister.
Jane is my sister.
네, Jane은 나의 여동생입니다. 자, she likes
You.
그냥 you가 돼야 되나요?
네.
자, 여기서 you는 무슨 뜻일까요?
너를.
예, 너를이라는 뜻이에요. 그쵸?
네.
그럼 주격이에요? 소유격이에요? 목적격이에요?
목적격.
목적격이죠. 을를. 그래서 목적어 자리에 나온다. 목적어의 자격이 있다. 그게 목적격이에요. 자, 그 다음에 they가 나와 있죠. 바로 안에.
네.
자, 여기는 they. 어떻게 들어가야 될까요?
They.
they는 무슨 뜻?
그들은.
무슨 격?
주어. 아, 주격.
주격이죠. 주격이죠. 은는이가 가서 붙으면은 주격이에요. 그들은 they enjoy the party.
They enjoy the party.
They enjoy the party.
They enjoy the party.
예, 주격이고요. 자, 선생님이 쓰거나 말하는 것들 중에 필요한 거는 알아서 정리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네.
예, 노트 정리를 하는 것은 공부를 바르게 해나가는 좋은 습관이에요. 책에다가도 마찬가지고 정리. 알겠어요?
네.
그래서 딴 얘기를 한다든지 다른 걸 만지작거린다든지 하면 선생님 설명을 제대로 들을 수 없고 놓치는 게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 많아요. 본인만 모를 뿐이지. 그러니까 집중하고 정리하는 습관 길러야 돼요. 자, 4번. People love. People love.
People love.
자, love가 무슨 뜻이에요?
사랑.
사랑이에요?
뭐뭐를.
뭐뭐를 사랑해요?
뭐뭐를.
예, 무엇을, 뭐를 사랑하다 가 되는 거예요. 명사로는 사랑, 동사로는 사랑하다예요. 무엇을 사랑하다. 그러면 people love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건 뭐예요?
Her. Her.
her이 되죠. 왜 her이 돼야 됩니까?
그녀를.
예, 뭐 해야 하니까.
사랑한다.
아니, 그러니까 뭐 하셔야 돼요? her은 누구 자리에 나온 거예요, 지금?
그녀를.
목적어가 되는 거잖아요. 뭐라고요?
목적어.
목적어 자리에 나오기 때문에 her은 무슨 격이에요?
Her은 무슨 격? 그렇죠. 목적어 자리에는 목적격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하셨어요?
네.
목적격 대명사이다. 이거죠. 자, people love her.
People love her.
예, 사람들은 그녀를 뭐한다? 사랑합니다. 이런 얘기죠. 사람들은 그녀를 사랑해요. 자, 다음. The soccer ball is. The soccer ball은 뭐예요?
His.
Soccer ball이 뭐예요?
축구.
그 축구공은 입니다. 뭐?
그의 것.
그의 것.
것.
그 영어로 어떻게 해요?
His.
His죠, 그대로. 자, his가 영어에서 두 가지 의미로 쓰이죠?
네.
뭐와 뭐가 되죠?
그의, 그의 것.
그렇죠. 소유격으로 뒤에 명사를 달고 있으면 그의 이것 해서 명사와 함께 그의 무엇이 되고 명사 없이 혼자 쓰이면 그의 것이란 뜻이 돼요. 지금처럼 혼자 쓰였죠. 뒤에 명사 없죠? 예, 그럼 그의 것이란 뜻이에요. 그냥 이해하셨습니까?
네.
예. The soccer ball is his.
The soccer ball is his.
예, 그 축구공은 그의 것입니다. 자, 그것의 이빨은 날카롭다. 자, 이게 뭐가 와야 돼요?
Its.
Its가 와야죠. 그것의 이빨들은 날카로워요. Its teeth are sharp.
Its teeth are sharp.
Its teeth are sharp.
Its teeth are sharp.
Teeth는 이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예요. 알겠죠?
네.
예. 잘 하셨습니까?
네.
네, 잘 하셨고 그러면. 자, 다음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알맞은 단어를 연결하여 문장을 완성하세요. 자, 첫 번째. 그녀는 그의 거짓말을 믿는다. 자, 어떻게 된다고요? 그녀는 she가 와야죠.
네.
She
Believe.
믿는다. Believes.
Believes.
아니, 그런데 믿는다. 그런데 왜 believe가 아니라 believes가 된 거예요?
She가 3인칭 단수 현재.
그렇죠. 주어인 she가 3인칭 단수 그리고 현재니까. 알겠죠?
네.
s를 붙여준 거죠. 근데 뭐를 믿는다? 그의 자, 그의 거짓말 뭐가 돼야 돼요?
거짓말. Lie.
그냥 lie가 아니라
His.
his lies.
His lies.
그의 거짓말들이에요. 알겠죠? 거짓말들. 그녀는 그의 거짓말들을 믿습니다. She believes his lies.
She believes his lies.
His lies.
His lies.
His lies.
His lies.
예, 그의 거짓말들입니다. 자, 그 다음 2번 문장은 우리는 그녀가 필요하다. 자, 우리는 뭐예요?
We.
We죠, we. 우리는 we. 필요하다.
Need.
그렇죠. We need. 자, 뭐가 필요해요?
Her.
그녀가. 그렇죠. We need her.
Her.
끝에 와 있네요. 그렇죠. We need her.
We need her.
We need her.
We need her.
Need가 무슨 말입니까?
필요하다.
거기서 써주세요. 무엇을 필요로 하다. 어떤 것을 필요로 하다. 무엇을 필요로 하다 이런 말이에요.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 돼요. We need her. 자, 그 다음 3번은 그 고양이들은 나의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고양이들 어떻게 표현하시죠?
The cat
The cats
그렇죠. The cat. 그 다음에 are.
are
그 다음
mine.
Mine.
mine. 그렇죠. The cats are mine.
The cats are mine.
The cats are mine.
The cats are mine.
예, 그 고양이들은 저의 것입니다. 나의 것입니다. 됐죠? 자, 다음. 나는 그들의 부모님을 안다. 4번. 나는 그들의 부모님을 안다. 예, 주어는
I.
그 다음에요.
Know.
동사는 know. I know.
I know.
됐죠? 그 다음에 I know their parents.
Their I know their parents.
I know their parents.
I know their parents.
자, 제대로 하셨습니까? 예, 다음 5번. 너는 우리를 초대한다. 너는 you. You
Invite
invite
us.
us. You invite us.
You invite us.
자, invite의 뜻이 뭐예요?
초대하다.
자, 어디서 써주세요. 누구를 초대하다. 누구를 초대하다요. 누구를 초대하다. You invite us.
You invite us.
You invite us.
You invite us.
자, 그렇게 다 됐죠?
네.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주세요. 자, 우리말을 영어로 번역하는 거죠? 나는 그들을 존중한다. 자, 동건이 영어 문장 읽어주세요. 쓴 거.
I respect them.
I respect them. I respect them. 자, 이렇게 쓰신 분 손 들어보세요. 예, I respect them. 예, 다 이렇게 쓰셨어요? 예, 아주 잘했죠. 정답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them을 썼는데, them의 의미가 뭐라고요?
그들을.
그들을. 무슨 격이에요?
무슨 격?
목적격.
왜 목적격으로 써야 했죠?
누구를.
목적어 자리에 나오니까, 그쵸? 예, 목적격 자체가 목적어의 자격이 있다란 얘기예요. 알겠죠?
네.
이런 게 여기 they를 왜 안 쓸까요? 이거 왜 여긴 they가 아니에요? 예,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They는 어디에만 쓸 수 있어요?
주어.
그렇죠. 얘는 주격이기 때문에 주어 자리에만 가능합니다. 이해하셨어요?
네.
예, 다음 유빈이 2번. 그것의 꼬리는 짧다.
Its tail is short.
그렇죠. Its. Its 근데 어떻게 써야 돼요? It?
S.
그냥 S죠. Its
K is short.
tail is short. Its tail is short.
Its tail is short.
그것의 꼬리는 짧아요.
짧다.
된 거죠. 자, 그럼 여기서 물을게요. 요 its. 얘는 무슨 격일까요?
주격.
주격이요? 아니고요. 왜죠?
아.
왜일까요?
주의.
네, 뭐뭐의. 뭐 뒤에 명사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소유격은 혼자 쓰이지 않아요. 알겠죠?
네.
그것의 꼬리는 이게 주어요. 꼬리까지 포함해서. 그것의 소유격 무슨 격?
소유격.
예. Its tail is short.
Its tail is short.
자, 3번으로 넘어갑니다. 우리는 우리의 숙제를 한다. 시연이.
We do homework our.
아, we.
We
다음에요.
do homework
Do. 아하.
our.
We do. 우리는 do가 여기서 무슨 뜻일까요? Do.
뭐뭐 한다?
한다.
뭐뭐 한다?
자, 무엇을 하다예요.
한다.
무엇을
하다.
한다.
하다라는 뜻이에요. 무엇을 하다예요.
하다.
그럼 뒤에 뭐가 나와야 돼요?
Our.
목적어가 나와야죠. Our이 먼저 나와야 돼요. We do our homework. Our homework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숙제.
우리의 숙제.
그렇죠. 우리는 우리의. 여기서 our은 무슨 격이에요?
소유격.
그렇죠. 얘는 소유격이죠. 뒤에 명사 나왔죠? 소유격이고. 그러면 이 do는 무슨 격입니까? 아니죠. 미안해요. we는요?
주격.
얘는 주격이죠.
다시 할까요? We do our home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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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아요. 자, 다음은 몇 번? 4번이죠. 나는 그에게 매일 전화한다. 가람이 해주세요.
Call him every day.
I call him every day. Every와 day는 띄어서 써야죠. I call him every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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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서 call은 무슨 뜻입니까?
전화하다.
예, 누구에게 전화하다가 되는 거예요. 누구에게 전화하다. I call him.
I call him.
예, 그러면 him은 무슨 격? 그렇죠, 목적격이죠. 얘는 목적격. I는요?
주격.
얘는 주격이죠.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I call him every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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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하셔야 되고요. 자, 다음 가연이 그것들은 그녀의 사진들이다.
They are her photos.
They are her photos. 이렇게 하면 되죠. They are her photos.
They are her photos.
그러면 여기서 they는 무슨 격? 주격. Her은 무슨 격?
소유격.
소유격이죠. 그녀의 사진들. 알겠어요?
네.
소유격은 반드시 뒤에 있는 거는 한 덩어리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다음 6번. 그녀가 내 책을 읽는다. 소영이.
She is read my book.
She.
Read.
She. 뭐라고요?
Is요.
왜 is가 들어가야 되죠? 그녀가 뭐 한대요?
책을 읽는데.
그쵸?
네.
읽다가 뭐죠?
Read.
Read잖아요. 바로 뒤에 뭐만 쓰면 돼요? She reads만 쓰면 돼요. She reads.
She reads.
Is를 쓰면 is는 무슨 뜻이에요? 이다잖아요. 그녀는 이다 읽다 안 되죠? 그녀는 책을 이다 읽다 안 되죠? 알겠어요?
네.
그녀는 읽어요. She reads.
She reads.
근데 뭘 읽어요?
Many book.
내 책.
My
She reads.
My book.
Book.
예, she reads my book.
She reads my book.
She reads my book.
She reads my book.
이라고 하셨어요. 되고요. 잘하셨고요. She reads my book.
She reads my book.
그런데 저기서 she는 무슨 격이고요?
주격.
주격이고 my는요?
주격.
소유격.
소유격.
소유격이죠. 알겠죠?
네.
그들은 우리를 싫어한다. 지우. 들어가요. They. 다음 뭘 써요? Hate. 다음 뭘 써야 돼요? 아, 왜 us라고 쓰셨어요? 왜 us라고 쓰셨죠? Us 맞거든요. 왜 us예요? 우리? 우리를인데 us가 왜요? Us가 왜요? Us 무슨 격이에요?
목적격.
주격, 소유격, 목적격. 주격, 소유격, 목적격.
목적격.
지우한테 물은 건데. 예, 목적격이죠. 목적격이기 때문에 목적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거죠. They는 무슨 격입니까, 여러분?
주격.
주격.
얘는 주격이라서 주어 자리에 나온 거고요. 이해하셨어요?
네.
예. 다음, 그 샌드위치들은 그들의 것이다. 사연이 뭐라고요? The sandwiches are The sandwiches are their. 이렇게 하셨습니까?
네.
네, 이렇게 쓰신 분 손 들어보세요. 잘 쓰셨습니다. Theirs는 뭐예요?
그들의 것.
이런 건 소유 대명사라고 불러요.
격.
소유, 예, 얘는 소유 대명사예요.
대명사.
예, 소유격은 아니고요. 소유격은 their이죠. 자, 노란 드레스가 너의 것이다. 주의. 그렇죠. The yellow dress is 다음에 뭐라고요? 잘하셨어요. 여기 yours 무슨 뜻이에요?
너의 것.
쟤는 누구예요?
너.
제 김발.
주격, 소유격, 목적격.
주격.
Yours.
소유격.
소유격.
도 아니고
소유격.
목적격.
목적격.
소유 대명사예요. 알겠죠? 소유 대명사예요.
대명사.
쟤는 S 붙어있죠? 너의 것 이렇게 되면 10번. 당연히 그는 그의 종로니까 쓰겠습니다.
He lives
He
with his grandparents.
lives with his grandparents.
His.
자, 여기서 his grandparents죠?
네.
His는 무슨 격?
소유.
그렇죠. 소유격. 요 he는요? 주격. 자, 다 쓰셨나요?
네.
네.
예, 다들 잘하셨고요. 과제는요, 91쪽 있죠? 지금 했던 거 10문장.
네.
이것들만 한 번 더 공책에 써서 와주세요. 알겠죠?
네.